자, 우리가 dream car dream car 얘기를 되게 많이 하잖아요. 넌 dream car가 뭐니? 난 이거야, 난 저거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가장 많이 현실적인 dream car로 거론되는 차가 있습니다. 포르쉐 박스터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이번에 제가 이제 매입을 한 건 아니고 저의 구독자이자 저의 굉장히 MVG 고객, 요건 이제 위탁으로 맡았는데 위탁으로 팔리면 파나메라를 구입하시는, 그래서 굉장히 열심히 영상을 찍고 싶은 <laughs> 그런 상황입니다.
뼈를 갈아야 되겠네.
아니, 근데 또 정비도 많이 해놨고요. 지금 1년 동안 한 700만 원치 이제 정비, 뭐 하체랑 오일류 등을 정비를 싹 해놓은 상태고, 판매가도 막 되게 비싸지 않아요. 들으면 놀라실 거예요. 그냥 박스터 아닙니다. 718 박스터 신형 모델이죠. 718 박스터인데 얼마냐? 7만 킬로대 무사고인데 5,500이다. 물론 매입가는 그거보다 더 낮아요. 그래서 판매가랑 매입가 적정선 사이를 해가지고 이제 판매를 해달라고 하셨고요. 오랜만에 포르쉐가 들어왔는데 내가 사고 싶은 거예요. 도대체 이런 차는 얼마면 탈 수 있을까를 저도 진짜 심각하게 고민하면서 찍게 된 거예요. 이 차를 운행하신 분은 이제 20대 후반이었어요. 이제 뭐 30이었고 저보다 동생인데 형이죠. <laughs> 아무튼 실제로 이제 중고차에서 포르쉐 같은 차를 찾는 분들을 보면 생각보다 20대 분들이 많이 있어요. 그럼 20대 후반에 보험료가 얼마 정도가 나갈까? 좀 어린 나이일수록 보험료가 높아지잖아요. 20대 후반 분들은 보험료 할인폭이 크지가 않아서 사고가 많이 없었다 하고 경력이 좀 어느 정도 있어도 한 200만 원 후반에서 평균적으로 보험료가 나오고요. 경력이 좀 짧다 하시는 분들은 한 300만 원 선이고, 경력이 많이 없는데 사고까지 났었다 하면 이런 차는 보험을 안 받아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럼 월 보험료 뭐 한 250이라 치고 미니멈으로 월 20만 원 정도 일단 잡을게요. 그리고 두 번째, 차를 사면 매년 내야 되는 돈이 있습니다. 바로 자동차세인데요. 엔진의 배기량에 따라서 금액이 많이 달라져요. 그래서 엔진을 한번 볼게요. 몇 cc인지. 짜자잔. <laughs> 718 박스터는 midship 엔진이기 때문에 앞부분은 엔진이 없습니다. 트렁크로 사용하는 거라 보면 돼요. 이 트렁크 한번 보시겠어요? 엔진오일 남은 거, 뭐 패드 같은 거 이런 거 좀 남겨주고 가셨는데 뭐 달리는 용으로 쓰기엔 좋지만 캠핑을 간다거나 이런 데는 전혀 활용할 수 없는 차예요. 그럼 뒷부분에 엔진이 있겠죠. 볼게요.
뒤에도 없는데요?
그죠? 여기 보면 엔진오일이 들어가는 이제 이게 컵입니다. 엔진오일 캡이고 요건 이제 냉각수죠. 실제로 제가 엔진 정비하는 걸 봤는데 요걸 다 드러내고 정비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몇 cc냐 도대체. 얘는 엔트리 모델이기 때문에 배기량이 낮아요. 포르쉐는 2000cc, 2500cc, 뭐 4000cc 이렇게 여러 가지 트림들이 있는데 얘는 2000cc의 싱글 터보 모델로 나온 차량이에요. 야, 2000cc 포르쉐? 그게 뭐 달릴 맛이 나겠어? 2000cc면 소나타랑 똑같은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. 근데 마력이 300마력 정도 나오고요. 제로백이 4초대가 나옵니다. 실감이 안 나시는 분들은 내가 소나타를 타고 있다, K5를 타고 있다, 아니면 뭐 그랜저, 제네시스 타고 있다, 내 차의 제로백이 얼마인지 검색을 해보시면 아니 배기량은 똑같은데 왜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날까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. 하지만 출력이랑 관계없이 자동차세는 cc를 기준으로 나오기 때문에 2000cc를 기준으로 보험료가 나오고요. 연식이 이게 16년식이다 보니까 보험료가 할인이 되어서 연간 40만원 정도, 한 월 3만원? 내년에는 또 더 싸지니까 한 월 3만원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지금까지 한 23만원 밖에 안 나왔죠. 그래서 탈만한데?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시작입니다.
자, 이 소리가 지금 담길지 모르겠는데 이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면 굉장히 시끄럽거든요. 이 소리가 뭐냐, 기름을 잡아먹는 소리입니다. 일단 잠깐 끌게요. 이게 2000cc라서 기름값이 많이 안 나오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, 일단 공인연비가 9.4가 나오고요. 9.4인데 실제로는 그거보다 훨씬 덜 나와요. 한 7km, 8km 정도 보시면 돼요. 고속주행이 많은 게 아니라면. 그리고 고급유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일반적으로 주유소에 보면 보이는 금액으로 생각을 하면 안 되고, 연간 2만 km 정도 주행한다는 기준을 잡았을 때 뭐 한 달에 한 1700, 1800 정도 주행을 하는 건데, 그렇게 딱 넣었을 때 고급유로 넣으면 월 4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의 기름값이 나가게 돼요. 기름값은 조금 널널하게 잡는 게 나아요. 왜냐면 요 차를 타잖아요. 이게 뚜껑을 열고 어디를 놀러를 안 갈 수가 있을까요? 집에서 하루 쉬고 싶은 날도 요 차가 있으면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. 그럼 지금까지 70만 원 초반 정도가 일단 월 유지비로 나가는 겁니다. 항상 많은 분들이 빼놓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. 바로 차량 관리, 유지비, 그리고 수리비인데요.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전차주분도 뭐 엔진 오일 조금 남은 것까지 들고 다니고, 그리고 뭐 패드 같은 거 이런 것도 뭐 쓸 수 있는 것들 이렇게 가지고 있잖아요. 이게 무슨 말이냐, 소모품이 비싸니까 관리를 할 수밖에 없게 된다. 얘는 미션 오일 가는데 이번에 제가 싸게 했어도 한 120만 원 들더라고요. BMW랑 벤츠는 정비비가 많이 들어잖아요. 근데 이 차는 벤츠나 BMW 타는 분들이 포르쉐는 정비비가 너무 비싸서 안 돼, 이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수입차에 수입차인 거죠. 그리고 지금 이 타이어 같은 경우도 이게 20인치란 말이에요. 그럼 20인치는 또 18인치, 19인치랑 금액 차이가 많이 납니다. 포르쉐 같은 경우에 19인치가 한 타이어 4짝 좀 안 좋은 걸로 갈아도 150만 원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근데 얘는 벌써 200만 원 들어가는 거예요. 근데 연 2만 킬로 주행한다 치면 2년에 한 번은 또 새 걸로 교체를 해줘야 되는 상황인 거죠. 그러니까 요런저런 걸 따져봤을 때 미니멈으로 잡아도 연간 300, 400만 원의 정비 비용은 잡아놔야 됩니다. 그럼 월 30만 원 정도 잡을게요. 그럼 지금 벌써 100만 원이 넘어갔죠. 그리고 이제 우리 요 포르쉐를 타는데 현실적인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 우리가 이제 중고차로 이 포르쉐가 지금 금액이 굉장히 저렴하죠. 한 5,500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, 5,500을 차를 살 때 쓰면 보통 현금으로 살까요? 할부로 살까요?
할부요.
그쵸. 할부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. 5,500을 현금 주고 사는 분들은 흔치 않아요. 할부로 했을 때 한 1,000만 원 할부하면 5년 기준으로 한 월 20만 원이 발생합니다. 1,000당 20이에요. 근데 보통 이런 차를 사시면 2,500을 현금으로 모아놓은 돈을 쓴다 해도 작은 돈이 아니죠. 근데 3천만 원 할부로 할 거 아니에요. 그럼 월 60만 원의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. 그러면 벌써 얼마냐? 160만 원이 넘었습니다. 보통은 이 자동차를 유지할 때 계산하는 게 좀 달라요. 자동차세도 빼고 얘기하고요. 보통은 내가 낼 할부금과 보험 정도만 생각을 하고 월 예산을 잡으십니다. 그렇게 치면 또 탈만하거든요, 생각보다. 근데 실질적으로 얘를 현실적으로 따져봤을 때 월 한 150, 160 정도가 나가야 된다는 걸 아셔야 되고요. 만약 할부가 없더라도 100만 원 이상의 비용이 무조건 나가기 때문에 그 부분을 충분히 인지를 하고 차를 구입하셔야 돼요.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제가 얘기했던 것들 좀 종합해가지고 아, 진짜 실제로 이만큼 들어가는구나를 알고 나서 이 포르쉐를 구입을 해야 돼요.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, 포르쉐 보러 갈 때는. 왜냐면 이 마크를 보면 흔들릴 수밖에 없거든요.
이거 위탁차인데 사지 말라고 해도 돼요?
제가 이거 오늘 가져와서 오늘 광고를 올렸거든요. 산다는 사람이 줄을 서버렸어요. <laughs> 아무튼 오늘은 포르쉐 박스터의 유지비를 한번 알아봤고요. 다음에 컨텐츠 이런 거 좀 종종 하려고 해요. 롤스로이스의 유지비는 얼마일까? 뭐 G바겐 이런 드림 카들 있잖아요. G바겐의 유지비는 도대체 얼마일까? 이런 컨텐츠를 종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중고차의 모든 것이었습니다.